6절에서 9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아멘. 자, 이 솔로몬이 이제 들창, 살창을 열어서 보니까 한 젊은이가 이제 지혜 없는 젊은이, 또 여기서 이제 젊은이라고 하면 미성숙한, 아직 몸도 또 정신도 미성숙한 자를 아주 구체적으로 자신이 목격한 바를 그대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절과 5절에서 솔로몬은 젊은이를 향하여 유혹자들로부터 지켜줄 훈계를 명심하고 지혜를 추구할 것을 촉구했는데, 이에 본절부터 이제 23절까지 한 미련한 청년이 음녀에게 미혹되는 과정을 매우 상세하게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이처럼 자세한 묘사는 타산지석으로 삼으라는 거죠. 이 교훈을 듣는 젊은이로 하여금 동일한 잘못을 범하지 않으며 그 유혹의 과정 가운데 어떤 단계에 있든지 자신의 처지를 정확히 인식하고 거기서 빨리 빠져 나오게 하기 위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진술합니다. 먼저 9절에 보면은 우리 9절 보면은 한 젊은이가 자신의 발로 음녀의 골목으로 찾아가는 것을 직접 목격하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들창, 살창은 이제 고대 근동 지역에 이렇게 밖에서는 안을 보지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이제 확인하는 거죠. 누가 왔는지. 보안의 어떤 오늘날 CCTV 같은 경우 보안을 위한 것도 이기도 하고 이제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기도 한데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망이 이렇게 쳐 있어요. 그래갖고 안에서는 이렇게 보면 보여요. 근데 밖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창인데, 이 들창에 해당하는 이제 할랄은 뚫다 관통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죠. 또는 유쾌하다, 시원하다라는 과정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들창이나 살창이나 똑같은 건데, 이제 문살이 있어서 살창이라고 하는 거죠. 쭉 봤어요. 보니까 때가 뒤에 구절에 나오지만 저녁 때입니다. 저녁 시간 우연히 밖을 보다가 목격하고 있는 진술. 예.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목격자 솔씨라고 그랬는데, 그 진술을 그대로 이제 기록해 놓고 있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굳이 이러한 단어를 쓰는 것은 목격한 것과 같은 아주 안타까운 사건에 주의를 기울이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집중해서 보지 않아도 그냥 딱 문 밖으로만 봐도 보이는. 그러니까 이제 유곽이나 사창가나 이런 데서 그냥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죄악들이다. 그러니까 이러한 범죄가 있더라 이거. 많은 청년들이 여기에 빠지더라 이거. 그래서 7절에 나옵니다. 어리석은 자 중 젊은이 가운데 지혜 없는 자. 자, 이게 이제 3중에 세 가지나 가지고 있어요. 자, 어리석고 젊은 미성숙하다는 얘기. 젊은 미성숙하고 지혜 없는 자를 보한다. 이 중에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 총명하거나 지혜가 있거나 또 성숙하거나, 그러나 거기 가는 존재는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존재. 자, 어리석고 미성숙하고 그리고 지혜 없는 자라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은 이제 눈에 띈 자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리석고 그런 자 중에서, 즉 이들은 정신적 무방비 상태, 예. 유혹에 너무, 너무 쉽게 넘어가는 존재들이죠. 예. 그래서 여기 젊은이, 또 옛날 성경 소년이라고 되어 있는 소년, 이 번역때는 밥바님은 원형 뺀, 문자적으로 아들, 자손을 의미하는데 젊은이, 청년으로도 번역됩니다. 그러니까 몸은 컸지만, 몸은 성숙했지만 정신적으로 미숙한 사춘기에 있는 그런 소년을 지칭합니다. 즉 영적, 정신적으로 성숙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지혜 없는 자, 자로서 미성숙한 어리석은 자가 여기에 빠지더라, 이런 얘기죠. 그러면 결과론적이지만 거기에 가는 자들은 다 이게 없는 자들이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계속 얘기하는 것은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 총명한 자가 되어야 된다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되게 이제 젊은 시절에 가장 유혹에 빠지기 쉬운 것이 바로 이런 성적 문란이죠. 음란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완전히 노출되어 있는 그런 자를 내가 봤다, 내가 목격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은 뭡니까? 너가 지금 어디에 있듯이 어떤 행위를 하든지 어리석은 자, 지혜 없는 자, 그리고 미성숙한 자가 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반대의 이야기를 진술을 하려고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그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자, 이게 유혹, 누가 끌고 유혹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8절을 보고 이 사람이 처음부터 이랬을까? 아니죠. 이제 맛을 본 거예요. 예? 맛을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 길거리로 가더라. 예. 그러니까 인이 박힌 거죠. 습관이 된 거죠. 그러니까 죄를 짓는데 이제 한 번, 두 번 짓기 시작하면 대단히 적극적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릴 수 없다는 거죠. 이제 우리도 이렇게 중독이 되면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는 거죠. 뭐 이제 세상에 많은 그 중독자들이 있지만 이제 가장 무서운 중독이 도박이라고. 도박. 그러니까 이 도박을 하기 위해서 절도까지 감행할 정도로 아주 심각하다고 해요. 물론 여기 음란한 것도 있겠지만, 예, 도박, 또 알코올, 또 여러 가지 중독이 있는데, 그 이제 오늘날의 사회는 중독의 사회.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이제 뭐예요? 자기의 어떤 그 무엇인가를 정화하는데, 자, 중독이 이제 건강한 중독도 있겠죠. 뭐 책에 중독이 됐다. 얼마나 좋겠어요. 독서에 계속 이제 저도 활자 중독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건강한 중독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중독이라고 하면 대개 그 사람을 망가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물불 안 가리고 그쪽으로 향하는 것을 얘기해요.
중독의 원인이 뭐냐, 즉 지혜 없는 원인이 뭐냐면, 대개 그럴 경우에는 관계가 미숙한 관계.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미숙하면 그것을 해결하고 해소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면 다른 이 풀어낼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건강하게 정화시키지 못하고 이렇게 아주 그 어두움 그리고 자기 자신을 망치는 그렇게 중독되는 게 많죠. 자, 그래서 그가 아주 적극적으로 거리를 지나, 거리는 뭐예요? 큰 거리겠죠. 음녀의 골목, 아주 어두움 침침한 곳으로 그 집 쪽으로 적극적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 말 속에는 영적 의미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구절과 연결해서 이 말씀을 한번 영적으로도 우리가 보겠습니다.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자, 길강 저물 때요, 황혼 때요. 저물 때는 황혼 때는 똑같은 말이죠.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이제 저물어 황혼 가면서 점점 깊은 밤, 밤이라는 밤. 자, 그러니까 이 때가 언제냐는 거예요. 어느 때에 그때에 그가 있어야 될 곳이 어디냐는 거죠. 사람들은 이제 어둠이 오면 정서적으로 뭔가 이렇게 갈구하는 게 있어요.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뭔가 찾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그가 어느 곳에 있냐에 따라서 그것이 악으로 가느냐, 그것이 자기도 모르게 이제 그 구조 안에서 선한 그 자리에. 그래서 밤은 사실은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옛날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뭐 빛이 있고 환하잖아요. 이 밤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에는 뭐 치안도 안 돼 있고 맹수로부터 강도로부터 여러 가지. 그래서 내가 잠을 잘 때에 즉 안전하게 나를 지켜주실 분이 하나님이라는 믿음으로 사는 거죠. 그래서 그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냐? 하나님 안이라는. 특히 밤. 밤은 외부적으로도 위험하지만 인간이 이제 저녁이 되고 황혼이 되면 자꾸 뭔가를 그 편안함을 찾고 또 안식할 곳을 찾고 자기를 위로해 주실 곳을 찾고 가족을 찾고, 그러니까 우리는 공동체성이기 때문에 자꾸 그것을 찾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곳이 없고 그런 곳에서 환영받지 못하고 환대받지 못하면 자기를 이렇게 잠시나마 환대해주고 자기를 유혹하는 그런 곳을 쫓아가고 찾아간다.
근데 가장 기본적인 게 뭐냐면 우리가 있어야 될 곳은 이런 음녀의 골목이 아니고 가정, 또 주님 안이라는 거죠. 그래서 구조적으로 우리가 이런 이제 장소에 지혜로운 자는 그 장소를 선택해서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걸 영적으로 한번 바라볼 필요도 있습니다. 이 이단이나 사악한 존재들은 은밀한 거죠. 그래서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드러내놓지 못하죠. 밝히지 못하죠. 우리 진리 안에 있으면 진리는 빛을 좋아하고 광명한 것을 좋아하죠. 그래서 이제 이단이 사람을 유혹할 때 우리만 알고 있어야 된다든지 밝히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장소, 그러한 관계, 그것은 아예 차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사실은 솔로몬은 육적 음란함을 얘기했지만 육적 음란함이 영적 음란함으로 뭐죠? 전이 되는 거예요. 심각한 죄. 그래서 음란함은 하나님을 버리는, 그러니까 가장 큰 죄는 뭐냐면 자기 자신을 망치고 자기를 믿는 사람을 망치고 가족들에게 고통을 주는 더 큰 부분은 하나님을 자기의 육체와 또 자기의 정신과 자기 영혼을 하나님께로 가지 않고 바로 바알이나 아세라나 악한 쪽으로 간다는 것이 큰 죄가 있다. 오늘 솔로몬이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은 구체적으로 그런 자들이 많더라. 이걸 읽는 자들아. 혹시 너가 어느 부분에 있든지 빨리 돌아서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자의 어떤 명철이요 지혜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늘 얘기하지만 영적 전쟁의 최전선은 육체입니다. 육체. 이 육체를 먼저 방어해야 되는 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가 가지 말아야 될 곳, 그곳에는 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있어야 될 곳이 어딘지, 주님 안에, 주님 전에. 그리고 우리가 혹시 누군가 유혹하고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한다면 주님 앞에 간구하여 이 모든 것들을 선하고 아름다움으로 이겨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제목이 목격자 솔씨인데 솔로몬을 그냥 그렇게 비유했습니다만, 항상 목격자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내가 죄를 지면 목격자가 있습니다. 누구죠? 하나님이십니다. 항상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 그래서 빨리 돌아서서 우리가 그 죄 중에 가지 않는 것이 가장 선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인간은 죄에 물들기 너무 쉽습니다. 죄악이 우리를 관용한다 할지라도 빨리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고 돌아서 주님이 원하는 자리, 주님의 은혜의 자리, 주님의 은총의 자리에 서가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백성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우리가 가야 할 곳, 우리가 서야 할 곳, 주 안에서 모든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